여름 잠옷을 개어놓고 가을 잠옷을 꺼내 입었다. 여름 내내 옷장에 있던 잠옷에서 옷장 냄새가 난다고 투정했더니 엄마가 섬유유연제를 듬뿍 넣어 빨아 널어놓았나 보다. 별것도 아닌데 기분이 잔뜩 좋아져서 저녁 내내 배실거렸다. 정말 별것도 아닌데. 글을 쓰고는 싶은데 어떤 글을 써야 할지 모를 때가 있다. 감정 섞인 글을 내보이는 게 어색해서 쓰고 덮어두기를 계속할 때도 있다. 그럴 때면 좋은 냄새가 나는 가을 잠옷처럼 별거 아닌 글을 쓰자고 생각한다. 유난하지 않고 곧 잊혀질 게 분명하지만 아주 잠시라도 머물러 어떤 기분과 어떤 생각을 남기고 가는 글을 쓰자고. 아무도 읽지 않는다고 해서 글을 멈추면 어느 밤 읽는 이가 기다린다 해도 글을 쓸 수 없음을 깨닫게 된다. 이 구절을 어디서 읽었더라 떠올려 본다. 그러면 오늘이 그런 밤인가? 읽는 이가 기다리는 밤. 별것도 아닌 몇 글자가 별별 생각을 담아 별다른 사람들에게로 향한다. 역시 별이 많아야 밤다운 밤이지.